어? 이거, 이거, 이건 해놓고.
원래 바다가 파란데 우기에서 건기로 넘어가는 시즌이라서 바다가 흑산물이네요 지금은. 저쪽 멀리도 파란. 엄마, 엄마 이제 소개해줘. 마지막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아우, 오늘 여기 호텔 이름이
인터콘티넨탈.
인터폰티 콘티네이터?
인터콘티넨탈.
온 인터콘티넨탈 음, 예, 호텔에서 이제 여기 퇴소 시간이 됐습니다.
호텔.
좋았어?
아우, 엄청 좋았어요. 호텔이 짱, 짱.
짱?
음, 아니, 호텔이 집 같아요. 원, 투룸? 투룸 집 같은 느낌? 네. 그래갖고 집에서 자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침도 잘 먹고 커피도 잘 마시고 씻고 그리고 준비 다 해서 이제 다음 장소 어, 리조트로 이동하겠습니다. Thank you.
건강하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빠.
인터뷰가 아주 최고야. 나는 다 좋아요. 오케이. <laughs> 화이팅. 야, 가까이 보이네.
거의 게이트볼 수준이야. 알마 리조트에 왔습니다.
여기 리조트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내 귀에 뭐 꽂고 있나 보네.
아, 여기 리조트예요. 객실까지 가는데 카를 타고 가요, 카. 야, 개인 풀장이에요. 개인 풀장. 야, 바다 보면서 바다.
음, 방이.
방이 여기도 있네. 너무 높다. 너무 넓어. 세 명이서 쓰기엔.
진짜 세 명이서 우리 아빠를 쳐도
아우, 세 명이서 쓰기에는 너무 넓어. 아우. 방 하나만 쓰, 하나만 쓰자, 하나만. 그거 닫고 나, 닫아놓고.
찍고 있다.
어, 생각 봐봐.
응?
여기는 알마
알마 리조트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그래도 바다와 붙었어요, 바다와. 바다하고 붙어가지고 가족들 단위로 여기 유행을 많이 왔네요. 베트남 알마 리조트. 네, 수영장입니다.
가보자, 그냥. 전부 다 한국 사람만.
야, 넓기로 넓기로 얼마나 넓은지 말도 못하게 넓어요. 바다하고 붙어가지고 경치는 끝내줍니다. 끝내줘.
여기는 조용하게 그냥 우리 그냥 편하게 계시는 거고.
응.
그럼 그냥 담그고 있는 거고.
자, 아빠 여기서 개인 풀장에서 수영하고 있습니다.
아,
동현이 아빠 여기 개인 풀장에서 수영하고 있어요. 야, 대머리 아저씨 팔자팔자 상팔자네요.
어, 어, 씨, 야, 이거, 이거 잘못하면 찍혔다.
시원하시겠어요? 오, 시원하시겠어요?
아, 응, 엄청 시원해 아주.
아우, 와, 와, 오, 오, 오호, 오호, 물에 빠질라야. 큰일 난다.
어, 좋다. 아,
자, 천천히 들어가.
여기 튜브 해가지고 이렇게 막 그냥 둥둥 떠다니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해. 요, 요 늙은, 요 늙은 애기, 요, 요 물이 넘쳐요.
우와, 돌고래다 돌고래.
자, 아이고야. 스님, 조심하세요, 스님. 스님, 조심하세요.
아, 딱 머리 깎아놓으니까 이럴 때 좋네.
어, 그럴 때는.
머리에 신경 안 쓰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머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우와, 씨. 아.
야, 바다, 바다. 야,
어, 좋다 진짜.
신세계, 신세계. 야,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우리 객실 바로 앞이에요, 객실 바로 앞에.
신세계다 신세계. 하나 사만원.
야,
아, 좋아. 바로 녹화가 되는 거야.
음.
다시 이거 누르면 바로 꺼지고. 아빠 나 다섯 개 준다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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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대박. 이 대머리 아저씨 좀 봐요. 방구도 끼고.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바다.
아빠 춤춘다.
오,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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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흔들어.
아빠 춤춘다.
더 뱃살 빠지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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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하다.
<laughs> 우와. 대박.
우와, 대박, 대박.
와. 오, 좋아요.
갑시다. 밥 먹으러. 아저씨하고 저기 머리 조심하시고, 자, 점프하는 거자.
어, 찍고 있네.
찍고 있어?
점프하는 거자. 응, 자.
어, 찍고 있어. 머리 조심하시고.
머리 조심하시고 점프 아저씨 한번 해보세요.
바닥에 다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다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나이 생각하고 천천히. 어더더더. 와, 물이 한 반은 빠졌네. 반은.
여기서 물에 들어가?
자, 한 번 더 해보세요.
또?
응.
자,
지훈이가 엄청 웃겠다 이거 보고.
자, 오! <laughs> 큰아들 점프했습니다. 큰아들 점프.
재밌다 재밌어.
오! 신났네, 신났어.
Synchroniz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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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